파워포인트로 엑셀에 있는 값을 옮긴 다음에 오른쪽 끝단이 이렇게 딱 붙으신 거 답답하다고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금액 부분만 해보겠습니다. 드래그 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도형 서식을 클릭하시고요. 텍스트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텍스트 옵션 그리고 텍스트 상자, 오른쪽 여백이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서 올려주세요. 그리고 닫아주시면 되겠죠. 네, 간단하게 오른쪽을 비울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